이렇게 멋있는, 이렇게 디테일한 진짜 실물 같은 이런 초상화는 세상 어느에도 없다. 어디에도 없다. 얼마나 놀랍고 신비로운 데면 이게 재평가돼야 된다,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문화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 안녕하세요. 시너지 전문가 유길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릴 책은 오주석의 한국의 미 특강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오주석이라는 분이 썼는데요. 서울대학교 동양사학을 전공했고, 그 다음에 대학원에서 고고미술사학을 전공하셨네요. 그리고 연세대학교 쪽에 겸임교수도 하셨고, 그 다음에 우리 옛그림의 어떤 그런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신 분 같아요. 어, 이분이 이제 그 앞부분에 그 한 내용이 인상적이어가지고 한번 읽어드리면, 문화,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보람, 특히 지금 이 땅에 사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인 까닭, 바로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한 나라의 문화는 빼어난 사람들 중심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문화인, 예술가들이 아무리 피나는 노력을 해도 한 나라의 문화 수준이란 결국 그것에 터전을 낳고 함께 즐기는 전체 국민의 눈높이만큼만 올라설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뭐냐면 우리나라 그 어떤 그런 문화, 그리고 옛그림의 어떤 그런 가치를 한 단계 격상시키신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점프시키신 분. 음, 그리고 문화가 바로 서야 알면, 우리나라가 알면 대한민국이 어, 뭔가 선진국에 진입하는 거다. 이런 부분들을 미술을 통해서, 옛그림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고, 제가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 뭐냐면 법고창신이라는 말 있잖아요. 옛것을 통해서 새로운 걸 창조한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 책을 보니까 옛그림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어떤 그런 그 우리 옛날 선조들의 어떤 그 그림의 탁월함을 알면 너무 느낀 것 같아요. 실제 피부로 느껴가지고 좀 자부심이 들 정도로 알면. 그래서 앞으로 알면 어떻게 보면 계속 드라마나 아니면 뭐 영화, 음악 이런 쪽은 한류의 중심이었잖아요. 근데 이 다음에 분명히 우리나라의 어떤 그 위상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문화 어떤 수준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한류 미술의 진원지가 될 거다, 아니면 한류 미술이 아마 뜰 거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음, 책 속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음, 이야기를 해드리면, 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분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만약에 어디 루브르 박물관을 갔다 그러면 욕심 부려가지고 거기에 있는 모든 그림을 다 볼 거냐? 아니다. 이렇게 이분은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뷔페 식당에 갔는데 거기에 오십 가지 어떤 음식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한 입에 다 넣었다고 한다면 어떤 맛이 나겠는가 알면, 맛을 느낄 수 없는 거다 알면. 그러니까 핵심은 만약에 진짜로 내 마음에 드는 왠지, 왠지는 모르지만 자꾸만 마음이 끌리는 작품, 자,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는 작품 몇 점을 골라가지고 잘 보고 찬찬히 나만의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하대요. 이렇게 이제 여기 그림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런 그림 한 점에도 꽂혀가지고 어떤 분이, 이분이 이제 이렇게 미술관에서 근무를 할 때 한 삼십 분 이상 막 계속 이렇게 그림을 보는 분이 인상 깊게 남아있다고 하거든요. 가려다가 다시 아쉬워가지고 다시 들어와가지고 다시 그 이, 이 그림을 이렇게 찬찬히 들여다보는 모습을 여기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책 속에 보면 이제 그런 내용 나오는데, 안견의 몽유도원도라는, 몽유도원도라는 그림을 일본인 교수가 다섯 시간 동안, 다섯 시간 동안 뚫어지게 본 것 사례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작품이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알면, 그리고 얼마나 심취했으면, 그리고 얼마나 호기심을 가졌으면, 얼마나 어떤 그런 신비로웠으면 알면, 노 교수가 알면, 일본인 교수가 알면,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잖아요. 근데 안견의 몽유도를, 몽유도원도를 다섯 시간 동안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 부분도 여기에 책 속에 아주 인상 깊게 남아있고, 그 다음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우리가 이제 옛 그림들을 이제 볼 거잖아요. 뭐 조선시대 아니면 뭐 고구려 막 이렇게 볼 때 그림을 진짜 잘 보려면 옛사람의 마음으로 봐야 된다. 옛사람의 마음으로. 음. 그림은 마음을 그린 것이니까 그 마음을 찾아내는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의 시대적인 배경이 어떤 거였는지 알면 한번 공부도 하고 역사나 이런 쪽도 공부도 하면서 알면 그 사람의 어떤 그런 화가의 입장에 가가지고 그 사람의 어떤 그런 마음을 들여다보는 한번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더 그림이 와닿을 거다 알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 저자 오주석 씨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가 김홍도의 주상관매도래요. 주상관매도. 주상관매도. 음. 근데 이제, 이제 이 작품을 엄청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위대한 작품이라는 것은 정색을 하고 똑바로 서서 박물관 같은 곳에서 바라보기에 걸맞은 것이라면 사랑스러운 작품은 이를테면 나만의 서재에다 걸어놓고 늘상 바라보면 마음이 참 편할 것 같은 그런 그림을 말한다. 그러니까 위대한 작품도 있지만 또한 사랑스러운 작품도 있잖아요. 뭐 위대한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박물관이나 이런 데 컬렉터 막 이런 쪽에 유명한 그런 데에 많이 걸리겠죠. 근데 또 사랑스러운 작품은 뭔가 마음이 편해지는 그림, 힐링이 되는 그림. 이런 그림들을 한두 개 정도를 아니면 뭐 몇 개를 정해놓고 그걸 자주 이렇게 들여다보고 그런 연습을 하는 것도 필요하다면, 그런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이 되고 이러면 마음에 평안이 온다 하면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림을 볼 때 그냥 바로 가까이서도 보고, 그 다음에 옆으로도 보고, 좀 떨어져서도 보고, 좀 멀리서도 보고, 좀 위에서도 보고 막 이런 이야기도 하거든요. 그림을 어떤 보는 법도 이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극찬한 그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김홍도의 송화맹호도 호랑이 그림인데, 이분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단언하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호랑이 그림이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이건 국보급으로 지정은 안 됐대요. 근데 이분이 생각하기에는 이건 국보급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제 원래 이제 이 그림이 이건데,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딱 당겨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여주면 이제 이런, 이런 그림이에요. 뭐냐면 이렇게 머리만, 이게 일 미터도 안 되는 그림이 돼요. 근데 이게 엄청 일면 그 안에 막 그 이렇게 머리에 있는 그 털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수염 같은 거 이런 것을 얼마만큼 일면, 응? 그러니까 이 머리 부분이 십오 센티미터도 안 되는데 이렇게 이제 크게 해가지고 했잖아요. 근데 얼마만큼 디테일하게 은밀한 그 어떤 그런 진짜 그 살아서 꿈틀거리는 것처럼 하면, 응? 근데 이게 거의 뭐 혀를 내두를 정도라고 하면 기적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근데 이런 그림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 하면, 우리나라 그림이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거다 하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제 그러면서 또 뒤쪽에 보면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이제 이 그림은 어 변상벽의 모계 영자도라는 그림인데, 어미닭이 있잖아요. 병아리 있잖아요. 병아리한테 뭔가 이렇게 모이를 이렇게 주는 그런 장면을 그림을 그린 건데, 이 그림이거든요. 이 그림. 이 그림인데, 자, 근데 어, 모이를 주는데 병아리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열네, 한 마리 되거든요. 근데 어미모가 이제 이 모이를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 책 속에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햇병아리들이 하나같이 예쁜데 이 모이를 누구 입에 넣어줄까요? 넣어줘야 할까요? 참 걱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강의할 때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 이 강의하면서. 그랬더니 휴식 시간에 어떤 분이 이렇게 다가와가지고 어정쩡히 다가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제가 꼭 선생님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양계장을 오래 했거든요. 그래요? 갑자기 뒷골에서 쭈빼란 느낌에서 정색을 하고 무슨 말씀입니까? 했더니, 선생님, 그 벌, 벌을 이제 지금 해가지고 이제 지금 어미 닭이 병아리를 이제 주려고 하는 건데, 선생님, 그 벌 어떤 병아리한테 줄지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작가님이 그래 무슨 말씀이죠? 그랬더니 이 암탉이라는 게 모정이 아주 살뜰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곡식 나다를 하나 주어도 그냥 먹으라고 휙 내던지고 마는 것이 아니라 병아리가 가는 목에 걸리지 않게끔 주둥이로 하나하나 잘게 부숴서 먹기 좋게 일일이 흩어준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이 세밀하게 이렇게 보면 병아리들이 열면 어미 닭이 이렇게 모이를 주려고 하는데 막 이렇게 달라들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세히 보니까 이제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흩어져서 오니까 나중에는 이제 주워 먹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디테일, 그리고 이런 어떤 그런 부분들을 미세하게 해가지고 병아리들이 이제 그냥 평화롭게 이렇게 엄마가 어미모가 이렇게 하는데도 평화롭게 열면 자기 일을 하고 자기 이렇게 어머인데 바라보고 열면 이제 그렇게 하는 모습을 이분은 포착을 한 거죠. 그 정도로 열면 디테일하고 열면 우리 그림의 아름다움이 여기에 있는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뭐가 있냐면 이분이 이제 그런 얘기도 해요. 이분이 좋아하는 그림 중에 하나가 이인문의 강산무진도라는 그림이 있대요. 근데 그 한 편의 그림을 가지고 세 시간 동안 설명을 해도 시간이 모자랄 모자랄 정도래요. 그 정도로 이 그림은 구 미터짜리라고 하거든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어, 이인문의 강산, 강산무진도 한번 검색해가지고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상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만큼 그 그림이 가치가 있으면 그림 한 점에 세 시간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가지고 설명할 정도인가. 그리고 초상화, 초상화 쪽에 이제 또 나오는데 여기 보면 음, 작가 위상이래요. 근데 아마도 조선 후기의 문신, 이제 이재라는 사람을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림을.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그냥 보면 어, 대수롭지 않게 보이죠. 근데 이것을 조금은 확대해 가지고 크게 보면은 그게 그렇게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 그러니까 이 수염의 어떤 그런 디테일, 이 부분을 여기서 이제 이 저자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렇게 멋있는, 이렇게 디테일한 진짜 실물 같은 이런 초상화는 세상 어느에도 없다. 어디에도 없다. 예? 렘브란트가 최고의 초상작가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그분 그림이 사천억씩 한대요. 사천억. 근데 우리나라 옛그림은 경매했는데 칠억 원, 뭐 십억 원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다, 알면. 응? 렘브란트 그림 초상화 일면 그림이 사천억 가는데 이렇게 잘 그린, 이렇게 멋있는, 이렇게 디테일한 막 거의 막 실물처럼 일면 수염 하나에 하나에 막 얼마만큼 디테일하게 그렸는지 너무나도 놀랍고 신비로운데 일면 이게 재평가돼야 된다, 이런 게 일면. 그래서 우리나라 문화 수준이 높아져야 된다, 일면. 지금 여러 가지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뭐 음식 쪽에 한류도 있고, 그 다음에 영화 쪽도 한류가 있고, 드라마 쪽도 한류가 있고, 뭐 예를 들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랄지 예를 들면 그 음악 쪽에도 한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림 쪽은 아직 한류가 안 왔잖아요. 미술 쪽은. 아마도 이제 이분의 이런 어떤 그런 책을 토대로 제가 느낀 것은, 감이 온 것은 뭐냐면, 앞으로 분명히 한류, 미술이 일면 두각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한번 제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추사인자 김정희 이, 이, 이 사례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 김정희라는 그 추사 김정희가 얼마만큼 대담한 용기가 있었는지 알면. 근데 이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재, 재평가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건지. 근데 어떤 사례가 나오냐면 조선 문화의 어떤 그런 우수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큰아버지가 그때 예를 들면 중국 사신으로 갈 때 추사 김정희가 스물네 살이었대요. 근데 중국으로 가가지고 그 막 기라성 같은 막 그 높은 사람들이 있는데 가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추사 김정희가 지금 청나라에서 가장 학문이 높으신 어른이 누구냐? 그러니까 그분들이 칠십팔 세 되신 옹방강이라는 노인이 계신다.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멀리 이곳까지 온 길에 그분을 꼭 찾아뵙고 싶은데 주선을 해줄 수 있겠느냐? 스물네 살에 응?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하면 요구를 한 거예요. 가지고 만나가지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친필도 교환하고 그랬는데 그 옹방강이라는 사람이 추사 김정희의 필체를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일면 자기 자녀들하고 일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친구를 맺어줬다는 그런 사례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일면 그 이 책 속에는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미술 옛그림이 얼마만큼 가치 있고 중요한지 알면, 이게 재평가돼야 된다 알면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한번 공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